뜨, 근데 내가 더 세다는 걸 알고 있나?
내가 더 세다는 건 알고 있겠지.
근데 뜨, 친구들!
잠깐만.
진짜.
어? 야, 너무 크잖아! 야, 친구가! 할 수 없지! 친구들!
친구들.
야, 낙하산!
야,
낙하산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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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낙하하부리 바이어플라이.
야.
고리, 고리, 고릴라. 고리, 고리, 고릴라.
야, 야, 야. 저 갑자기 막장 드라마가 됐어.
디도, 디도, 디, 크레이터, 크레이터, 저, 크레이터, 크레이터. 파파파바바, 파바바바, 팝콘.
떼떼떼떼. 내가 이겼다. 내가 승이다. 모두 죽었다. <laughs> 가. 근데 모두 일어서. 난 저쪽 팀이야. 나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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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이 별로 없잖아, 친구들.
저 설마 아재
쪽,
망했다.
띠로리.
띠로리.
리.
야, 너네들만 자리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야, 좀 가, 가, 가.
아야.
너네들이 가, 빨리.
쩌, 쩌.
아, 잠깐만, 난 내 팀이 아닌데.
흐흐흐.
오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, 아니야. 쩌 했는데.
오.
근데.
뭐 하는 거야?
양.
아. 야!
그런데, 근데, 불실로지? 찌, 로시오.
이, 뭘 실로?
아니, 아니, 근데. 아니, 근데 여기 발판 있어서.
물로?
똑! 똑! 이쪽 팀으로 가시겠습니다.
나 저쪽이 좋다고! 저쪽! 어? 왜 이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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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띠로리.
할 수 없지. 아무거나 한 개다. 팀치다!
팀킬은 안 돼.
남은 건 한 개. Please help me pull up the bee. Please help me pull and 사망 so we can eat it for 심장. Okay, so each. <laughs> 디로디 디로디 너를 슈팅 스타 심장. 예, 난 심장이 두 개다.
근데 패 해갔는데 지?
패!
이 그래 이쪽 팀이 됐어. 야하, 이것이 바로 나의 방법이지.
야, 그런 게 어디냐?
예. 니들은 열로 가. 나는 열로 가겠어. 이 발판 밟아야지 또. 근데 얘는 모르고 이 발판인가 또. 이쪽 팀으로 가시겠습니다.
안 돼.
이 발판인가? 이쪽 팀으로 가시겠습니다. 안 돼. 이 발판인가? 이쪽 팀으로 가시겠습니다. Yes!
<laughs> 왜 되는 거야?
부럽다. <laughs>
부럽다. 1등이랑 같이 있으니까 부럽다. 근데 왜 우리가 이렇게 싸우는 걸까?
몰라. 도넛 때문에.
<laughs> 야, 겨우 도넛 갖고 도넛 한 개 사면 될 거지.
아니, 아니야.
이러리
아니야. 그럴 리 없어, 전혀. 그냥 그럴 리 없어.
그럴 리 없다니. 그럴 리 없다니.
아무튼 싸우자. 아수라장으로 만든다.
아무튼 여긴
아수라장. 아수라장.
아무튼 한 명씩 싸운다. 아니, 아무튼 한 명씩 싸운다.
아수라장. 아수라장.
그냥 나한테 한꺼번에 다 덤벼. 오케이.
후후후, 이것이 우리의 작전이다. 후후후후, 간다. 저쪽 때려버리기.
잠깐만, 내가 할게.
또.
내가 알아서 할 거야.
아니, 기다려. 저, 나도 간다. 툭. 저, 헛, 근데 저.
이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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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가 알아서 할 거라고.
근데 왜?
내가 알아서 할 거야. 너네들 빠져.
아,
빠져.
완전 지사네. 진짜.
둘지 점핑 마우스.
저리보기 1등이야, 1등.
어디 갔지? 여기 슈팅 타.
에휴, 지 혼자 자네. 지 혼자 다이. 에이, 맞아. 지 혼자 다이. 지 혼자 다 한다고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야!
파이어, 나 살았다.
야! 야! 야, 쟤, 이, 잡아! 야, 쟤 잡아!
근데 경계에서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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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. 한병, 지고, 뿅, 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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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,
야, 너도 가져와.
아이, 후후후, 지금다 디스크 벌써.
야, 디스크와 디스크 만난다. 야, 야, 메가, 너 날개 때문에 안 보여.
파!
야, 여주 칭타.
야, 야, 야,
야, 이 멍청아. 멍청아.
야, 야, 근데 어서 디스크를 써.
완전 멍청이. 여줄 디스크. 망했다. 우리 좀 근데 왜 우리 싸울까?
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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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
디디 끝!